남욱이의 웃기는 일상. 면허 시험 떨어졌다. 장래 기능 떨어졌다. 하하하하 떨어졌다. T자에서 떨어졌다. 다 감은 다음에 후진기어로 넣고 잉 밟았다 밟았어. 연속 밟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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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속 밟았어. 하하하하. 앞에까지 잘하다가 왜 T자에서 실수를 하셨을까? 네, 이렇게 3일이 지나서 제가 오늘도 장래 기능을 보러 갔습니다. 떨어지고 3일 뒤에 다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장래 기능 보러 갔는데 제가 중간에 실수를 몇 개 했어요. 그래서 83점, 80점만 넘으면 합격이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끝날 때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아, 합격이다, 합격이다 하고 갔는데 마지막에 정지해야 되잖아요. 정지 딱 하니까 점수 미달 불합격입니다. 마지막에 우측 깜빡이 켜는 걸 <laughs> 내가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까먹었어. 마지막에 이제 도착할 때 우측 깜빡이를 켜야 돼요. 까먹었어. 그래가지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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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워요. 제가 왜 그걸 까먹었을까? 또 3일 뒤에 시험을 봐야 되는데 그때는 이제 하나 할 때마다 다음 과제를 입으로 말하면서 가야겠어. 자, 여기서 좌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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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회전 해야 돼, 좌회전 해야 돼, 좌회전 해야 돼. 그리고 여기서 20km 넘어야 돼, 넘어야 돼, 넘어야 돼, 넘어야 돼 하고 끝날 때는 우측 깜빡이, 우측 깜빡이, 우측 깜빡이 이러면서 봐야겠어요. 아무튼 간에 기분 전환하러 제가 쇼핑을 했습니다. 올리브영에서. 기분 전환에는 돈 쓰는 것만큼 좋은 일이 없죠. 올리브영에 갔는데 제가 올리브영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아시나요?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요거 촉촉퍼프. 촉촉퍼프인데 원래 이렇게 3개짜리가 잘 안 나와요. 평소에는 이제 한 개짜리만 팔고 할인 기간에는 그 5,000원짜리를 1,000원 할인해가지고 4,000원에 팔거든요. 할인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상품이 아니에요. 근데 오늘 올리브영 갔는데 이게 딱 있는 거야. 3개짜리. 원래 퍼프 3개면 15,000원인데 이렇게 해서 10,000원에 팔아요. 그러면 이거를 하나 사면 5,000원을 내가 벌어가는 거야. 그리고 두 개를 사면 10,000원을 벌어가요. 그리고 세 개를 사면 15,000원을 벌어가요. 그리고 네 개를 사면 20,000원을 벌어가요. 그리고 다섯 개를 사면 25,000원을 벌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5개 사가지고 25,000원을 벌었습니다. 퍼프가 총 15개예요. 이거 진짜 3개짜리 레어템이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촉촉퍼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참에 한번 써볼까 하시는 분들 지금 사셔야 됩니다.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판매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또 뭘 샀냐면 요거 닥터자르트 세라마이딘 크림입니다.
제가 진짜 자기 전에는 완전 완전 초보습을 해놓고 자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서 진짜 건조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좀 가벼운 거 써도 되는데 자기 전에는 무조건 제가 고보습 크림을 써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세라마이딘 크림도 할인하길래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예전에 친구들 쓰던 거 같이 나눠서 써봤는데 좋아요. 좋은데 너무 비싸서 못 샀거든요. 살 엄두를 못 냈어요. 물론 뭐 백화점 가격 비교하면 그렇게 막 비싼 건 아닌데 요만큼 50ml에 45,000원이에요. 정가가 45,000원. 절대 싸다고는 할 수 없죠. 근데 이게 할인해가지고 36,000원. 이거 사면 요것도 들어있어요. 치약 짜게 같은 거. 참 이게 닥터자르트 시그니처잖아요. 기초 화장품이지만 뭔가 의약품 같은 그런 느낌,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여기다 이렇게 담은 걸로 아는데, 처음엔 괜찮은데 쓰다 보면 잘 안 나오잖아. 나는 그게 아무튼 제가 제형을 보여드리면 요런 제형이에요. 엄청 꾸덕한, 화면으로도 꾸덕한 게 느껴지시나요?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밤에 어떨 때 보면 피부가 유독 아작나 있는 날이 있잖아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똑같이 생활을 했는데 어느 날 화장을 지우고 밤에 거울을 딱 보면 피부가 이상한 날이 있어요. 유독 희한한 날이 있어. 그때 이거 듬뿍 바르고 푹 자잖아요. 그럼 아침에 거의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물론 이게 또 안 맞는 분들은 엄청 안 맞아요. 근데 저한테는 예전에 잘 맞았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마침 할인도 했겠다. 원래 살 생각 없었는데 샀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할인하길래 구매했는데요. 이거는 리르 올킬 블랙헤드 리무버 스틱. 리르가 이게 14,800원짜리인데 9,900원에 판매하고 있네요. SNS에서 제가 많이 봤어요. 사실 제가 SNS에 광고하는 그런 제품들은 뭔가 잘 안 사게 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괜찮아 보여가지고 조금 눈여겨봤던 건데 올리브영 갔는데 마침 또 할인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구매했죠. 오늘은 그냥 생각 없이 그냥 할인하면 다 집어왔어요. 보면 기획 세트구나. 필링 패드 하나 들어있고요. 클렌징 폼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본품. 이게 이제 블랙헤드 피지 각질 잡는 리무버 스틱. 처음에 이거 보자마자 클리오 건 줄 알았어요. 클리오 킬커버 할 때 그 킬이랑 폰트가 똑같아.
아무튼 이거 보면 스틱 파운데이션 같은 그런 형체고요. 세안하고 물기 있는 얼굴에다가 이렇게 계속 비비고 물 세안을 한번 해주면 속에 들어가 있는 피지를 뽑아주거나 아니면 그게 아니라 조그맣게 살짝살짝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 걔네들을 이제 잠재워주는 거. 뽑는 것보다 이런 게 솔직히 저는 조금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덜 시원한 느낌이긴 하지. 이건 제품 리뷰 시간이 아니라 하울 시간이기 때문에 별도로 보여드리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이상해서 샀어요. 이상해서 샀어. 이거 보여요? 엄청 징그럽지 않아요? <laughs> 이거 마스크팩이에요. 마스크팩. 이렇게 테이크아웃 컵처럼 생긴 마스크팩이에요. 그리고 뚜껑에 무슨 얼굴이 이렇게 뭐가 좋아 보여서 샀다 이런 것도 아니고 안에 어떻게 생겼나? 아, 이게 빨대가 섞는 거였구나. 빨대가 스파츌라였어요. 1제랑 2제가 있는데 1제랑 2제를 여기 넣은 다음에 섞어가지고 얘로 이걸 퍼가지고 얼굴에 이렇게 바른다. 아, 뭐 신박하네. 아무튼 요거도 샀고요. 제가 구매한 마지막은 요겁니다. 실크테라피 실크 미스트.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머리털이 개털이잖아요. 근데 그래도 1+1이길래 이거는 이제 머리 감고 나서 그럴 때 쓰는 게 아니라 평소에 지금 같을 때 머리가 되게 푸석푸석해 보일 때가 있어요. 아침에 헤어 오일을 바르고 헤어 에센스를 바르고 나가도 중간에 이제 오후쯤 되면 머리가 좀 푸석푸석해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이거 흔들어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머릿결이 이제 윤기나 보인다. 실크 미스트. 부드럽게. 요런 거, 요런 거. 네, 여기까지가 제가 구매한 상품이고요. 이렇게 했는데 10만원을 넘게 썼어요. 퍼프가 꽤 많은 비중을 차지했어. 퍼프 5개 5만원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세라마이딘 크림도 3만 몇천원. 그리고 샘플을 받았는데 뭐지? 구달이라는 브랜드의 헉! 구달이 클리오 거구나. 아, 클리오 구달의 청귤 수분 3종 키트, 토너, 에멀전, 크림 요렇게 들어있는 3종 세트 하고요. 몽블랑? 몽블랑 향수 미니 사이즈. 미니 사이즈도 아니다. 이건 샘플이지, 샘플. 역시나.
역시나. 어떻게 근데 남자 향수는 이 향수 저 향수를 막론하고 전부 다 삼촌 냄새가 나는지 나는 궁금해. 여성용 향수를 보면 냄새가 진짜 다양하잖아요. 과일 향도 있고 꽃향도 있고 뭐 이런 향도 있고 저런 향도 있고. 그런데 남자 향수는 진짜 한 끗 차이인 것 같아. 삼촌 냄새가 옆집 삼촌 냄새, 앞집 삼촌 냄새, 우리 삼촌 냄새, 뒷집 삼촌 냄새. <laughs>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구매했어요. 처음에 떨어졌을 땐 제가 조금 슬펐거든요. 기능시험 떨어졌을 때는. 근데 이번에는 별로 슬프지가 않아. 처음에는 그냥 떨어진 거였고 그냥 못해서 떨어진 거였는데, 오늘은 마지막에 실수 한번 해가지고 떨어진 거니까 뭔가 아쉽다는 것보다는 그냥 조금 섭섭하다, 요런 정도? 다음번엔 꼭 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승전보를 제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김남욱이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여기를 클릭해서 구독, 그리고 여기를 클릭해서 다른 영상들도 꼭 보러 가주세요. 요거 두 개도 참 재밌답니다. 그럼 김남욱이 차 사는 그날까지 아싸! 안녕! 뱀!